마인크래프트 일 점 일구 업데이트 이십이 더블유 십사 에이를 리뷰해보는 날입니다. 가장 우선적으로 지난번에 나무만 공개가 되었던 맹그로브 늪이 아예 추가가 되어서 공개가 되었습니다. 늪치고는 조금 특이한 점은 진흙이 많다라는 점이죠. 새롭게 추가된 진흙 블럭이 많아서 흙 블럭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을 자랑하게 되고요. 그리고 맹그로브 나무 자체가 뿌리가 가지고 있는 특이한 나무다 보니까 아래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여기 있는 원목보다 뿌리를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조금 뭔가 개인적인 느낌에는 정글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또 다른 특징으로는 이 진흙 블럭이 되게 특이한데요. 뭐냐면 무조건 한 칸만 쌓여있어. 가끔 뭐 두 칸이나 뭐 깊이 쌓여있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거 필요 없이 무조건 한 칸만 쌓여 있습니다. 아무튼 좀 특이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맹그로브 늪인데 현재 오류인지 아니면 정상적인 건지 모르겠으나 지금 보시는 맹그로브 늪은 다른 가끔 biome 넓게 나오는 거? 넓게 나온 곳이랑 비슷한데 그 맹그로브 늪을 제가 찾다가 보, 봤던 곳 중에 이런 곳들이 되게 많아요. 넓지 않고 그냥 나무가 되게 조금 있는 거? 심지어 물도 없어요. 물도 없는 곳이 종종 보입니다. 이걸 아마 오류겠죠? 아마 오류일 것 같긴 한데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고요. 일단 맹그로브 나무를 한번 키워보도록 할까요? 이제 이 주화에다가 뼈가를 이용하면 저번에 보여드렸던 참나무가 아니라 정상적으로 맹그로브 나무가 자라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키우게 되면 주화 자체도 조금 열려있는 걸 볼 수가 있고 뿌리도 정상적으로 나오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는 나무도 정상적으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가 되게 되게 랜덤적인 것 같더라고요. 오, 딱 나왔다. 엄청 큰 나무가 나올 때도 있어요. 굳이 막 세계수라고 표현하기에는 좀 애매한데 어, 여러 가지 방법을 쓰지 않더라도 큰 나무가 자랄 때가 있고요. 이렇게 이 곱하기 이로 해서 나오는 나무는 따로 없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나중에 만들어질지 모르겠으나 현재로서는 그냥 하나의 나무로 되어 있고 크기는 조금 랜덤적인 거, 랜덤 엄청 높게 자랄 수도 있고 엄청 낮은 거를 실제로 보진 않았는데 낮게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저기 숲에 낮은 나무들도 있거든요. 낮은 나무들도 있다 보니까 이런 나무 있다 보니까 낮은 나무도 충분히 걸리지 않을까 싶고요. 아, 그리고 여기 맹그로브 얘기를 좀 더 하자면 뿌리 자체가 여기 지금 진흙에 묻혀져 있는 맹그로브 나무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키워, 키웠을 때 여 진흙에 빠질까? 내가 키운 나무가? 음, 정확하게 보려면 진흙을 한번 깔아야겠네요. 아예 진흙 자체에서 키워보려고 하는데 자라지 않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왜지? 왜 안 자라지? 진흙에서는 안 자라고 진흙이 아닌... 어?
이쪽에서도 안 자라네? 잠깐만요. 어라? 음. 특이한 메커니즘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살짝 있거든요? 높이 차이는 아닐 것 같은데? 한 번 더, 한 칸만 더 높게. 뭔가 이러면 잘할 것 같아. 아닌가? 응? 저? 물이 있어야지만 자라, 자라는 건 아니란 걸 제가 보여드렸죠? 이런 평지 쪽에서 한 번 더 해볼게요. 저? 오, 자랐다. 오, 오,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정확하게 모르겠으나 아무튼 너무 높게 해서 그런 경우는 없, 없었는데 뭐 뭔가 이유가 있겠죠? 좀 더 넓은 공간이 필요했나봐. 맹그로브 나무가 자라려면 어느 정도 넓은 공간이 필요한가? 설마 그런 건가? 이것도 좁다고? 그러면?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봐봐. 이 정도 넓이가 좁다고 하는 건 말이 안 되겠죠? 자, 일단 안 자라는 것 같고요. 이거 안 자라는 것 같고, 흙으로 했을 경우에는 오, 뭐지? 뭔 차이지? 바깥쪽에 흙이 살짝 있어야 되나? 자, 어, 왜 안 되는 거지? 저 단순히 공중이라서 안 되는 건가? 음... 미안해요. 내가 모르겠어. 모르겠어가지고 미안. 넘어가도록 하고요. 특수한 조건을 혹시 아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제가 가능한 한 다음 회차까지 찾아올게요. 왜냐면 이게 이번에 공개되고 제가 공개되자마자 영상을 찍는 거다 보니까 아직 확실하게 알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맹그로브 늪에는 또 다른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꿀벌입니다. 맹그로브 늪에서 꿀벌을 볼 수가 있어요. 꿀벌 집도, 그 벌집도 있어가지고 맹그로브 늪에 벌을 많이 볼 수 있다라는 특징이 있는데, 어, 거의 지나다니다 보면 꾸, 벌을 한 번씩 볼 수 있게 되는 그 정도의 스폰 수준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맹그로브 늪은 결국엔 늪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개구리가 있습니다. 개구리가 있는데 저희가 알고 있는 기본 늪의 개구리와 다르게 하얀 색깔 개구리가 있는 걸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기본에 있던 거는 주황 색깔이잖아요. 주황 색깔인데 여기에는 하얀색 개구리가 추가된 걸 볼 수가 있어요. 개구리는 아무래도 나무가 빽빽하다 보니까 조금 발견하기가 어려운 면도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확실하게 있긴 있습니다. 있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리고 하나 더 특이한 점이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하나 더 제가 이야기해드리고 싶었던 거는 맹그로브 늪 근처에 기존 늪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대나무 정글 같은 경우는 정글이 있으면 웬만해선 대나무 정글이 있고, 대나무 정글은 근처에 정글이 있을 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보통 대나무 정글을 찾을 때 어 여기 정글 있네? 대나무 정글 웬만해선 있으니까 있겠지 하고 여, 여기를 찾아본단 말이에요. 근데 늪 같은 경우는 현재로서는 기존 늪을 발견하더라도 맹그로브 늪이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찾으면 안 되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제 느낌에는 뭐 이렇게 아예 좀 달라요. 여기는 이제 저, 그, 그것도 없고 저, 진흙블록도 없고 다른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거는 확실하진 않은데 확실하진 않은데 기본 늪에 있는 이 마녀의 집을 맹그로브 나무에서 저는 못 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서 조금의 가능성이라고 해야 될지 개인적인 추측 예측이 좀 있는데요. 바로 이 주민마을, 주민마을이 맹그로브 늪 버전으로 늪 버전으로 추가되지 않을까라고 조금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 있는 엔피씨 마을은 정말 우연치 않게 제가 이 맹그로브 늪을 발견했을 때 엔피씨 마을에 섞인 거예요. 여기, 여기 거가 아닙니다. 여기에 원래 생겨야 되는 게 이 안쪽으로 생긴 거라 원래 평지 마을, 평지 마을 그대로 돼 있어서 주민들 같은 경우도 평지 주민으로 되어 있거든요. 여기 평지 주민으로 되어 있는 거 보이죠? 근데 원래 늪에 늪 전용 엔피씨가 따로 있어요. 맹그로브 늪에도 이렇게 주민을 소환했을 때 늪 전용 주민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특별한 구조물이 없으면 좀 뭔가 아쉬우니까 엔피씨 마을 정도라도 추가하지 않을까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렇게 되면 없던, 없던 늪 엔피씨 마을이 생기고 여기 있는 늪 엔피씨가 드디어 활용도가 생긴다고 보면 되죠. 실제로 뭐 야생이나 다른 노치트로 못 얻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절대 못 보는 몹은 사실 아닌데 그래도 뭔가 자연적으로 생성되면 좋으니까 뭔가 개인적인 예측에 그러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아닐 가능성은 팔십 퍼센트 이상. 나도 좀 그냥 생각이 들어서 말하는 거지 진짜 높다, 확률이 높다라고 해서 말하는 건 아니에요. 정글 주민이 있기 때문입니다. 정글도 주민이 따로 이렇게 있는데 아직까지 정글 말이 안 나왔어요. 나올 생각도 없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정확하게 몰라요. 근데 뭔가 맹그로브 나무가 빨간색 나무가 추가가 되었으니까 거기에 맞게 나무 그 마을에 추가되면 되게 멋있을 것 같아서 이야기 드렸던 거고요. 이렇게 해서 맹그로브 늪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연결해서 방금 전에 원래 추가 예정이나 추가한다는 이야기가 전혀 없었던 뜬금없는 맹그로브 늪의 엔피씨 마을의 추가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이유는 바로 이번에 추가된 이 새로운 나침반 때문도 있어요. 이거는 한 번도 일 점 일구 업데이트에서 언급한 적이 없는 나침반이거든요. 근데 특이한 리커버리 나침반이라고 하는 아, 번역하면 뭐 회복 나침반 뭐 이렇게 되는데 그냥 일단 영문 번역으로 할게요. 정확하게 모르겠어서. 리커버리 나침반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보기 편리하기 위해서 인벤 세이브를 잠깐 키고요. 이 리커버리 나침반은 특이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플레이어가 죽었을 때 죽었을 때 이 나침반을 들게 되면 제가 죽은 위치로 이 나침반이 가르쳐준다고 합니다. 이쪽에 지금 이대로 쭉 가면 제가 죽은 위치를 알 수가 있어요. 일단 만약에 인벤 세이브가 없게 되면 집에다가 이 리커버리 나침반을 두고 죽고 이 리커버리 나침반을 들고 그쪽으로 가면 죽은 위치 쪽으로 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표시를 따로 안 해놔서 좀 애매하긴 한데 여기가 죽은 위치예요. 템을 잃어버리게 되면 이 나침반을 들면 따로 좌표를 키지 않고도 이쪽으로 올 수 있게 하는 특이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마지막에 죽은 곳을 안내하기 때문에 아까 전에 죽은 곳이 아니라 이 리커버리 나침반은 방금 죽었던 곳으로 안내를 하는 거를 볼 수가 있으실 거고요. 지금 이쪽으로 안내하는 거 보이죠? 그리고 차원이 같을 때만 적용이 됩니다, 나침반이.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엔더 월드 또는 네더 월드 넘어가게 되면 제가 죽었던 곳이 overworld다 보니까 나침반이 이렇게 흔들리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제대로 위치를 파악할 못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제 또 여기서 죽게 된다면 네더월드에서 죽었기 때문에 overworld에서의 나침반이 제대로 된 표시를 못하는 걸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다시 네더월드에 갔을 때 네더월드 쪽으로 잘 표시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원도 좀 중요하긴 하지만 정확하게 어딘지 다 어떤 차원에서 어디서 죽었는지 알 수 있는 나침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종적으로 죽었던 곳을. 이때까지 마크에서 한 번도 상상해 본 적 없는 신기한 아이템이 나왔다고 생각이 드는데, 자, 이제 이걸 어떻게 만드나에 대해서 궁금하실 텐데 그건 바로 고대 도시에 와야 됩니다. 고대 도시에서 상자를 열다 보면 특이한 아이템인 영혼 조각이라고 하는 아이템이 추가가 되었어요. 이겁니다. 번역이 영혼 조각이라고 되어 있는데 현재 제가 자동 번역기를 돌렸을 때 나중에 다른 번역으로 바뀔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엄청나게 많은 건 아닌데 그렇다고 막 모자라진 않은 듯한 느낌을 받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영혼 조각이라고 하는 막대기가 추가가 되었고, 이게 추가돼서 자수정 조각이 없어지지 않을까 싶었는데 목록들은 다 그대로인데 이 영혼 조각만 추가됐던 것 같고요. 만드는 법은 아주 간단하게 이 영혼 조각을 하고 가운데다가 나침반을 넣으면 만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엄청 희귀한 아이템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지만 그래도 이것 때문에 고대 도시를 오-, 와야 되는 이유가 하나 더 늘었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또 약간의 개인적인 추측을 조금 하자면 이름이 되게 좀 거슬려요. 왜 영혼일까? 왜 번역했을 때 영혼이라고 되어 있는 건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이때까지 전부 다 스컬크인데 얘 스컬크랑 똑같이 생겼거든요. 똑같이 생겼는데 이름이 왜 이렇게 될까라는 그런 생각?
여기가 분명히 포탈이라고 되어 있었었는데 뭔가 관련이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여러분들이 댓글에서 많이 남겨주지만 포탈 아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 나도 정확하게 무조건 포탈이에요 라고 말하진 않아요. 근데 좀 관련 있지 않을까 그런 추측을 하면 재밌잖아요. 재밌고 맞으면 또 대박이고 맞으면 또 대박이다 보니까 제가 조금 조금씩 계속 언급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맞으면 진짜 대박이에요. 자, 그리고 그 외의 업데이트 사항으로 진흙 블럭 같은 경우가 아래쪽에 dripstone이 있을 때, 점정석이 있을 때 물방울이 떨어지게 되면서 이게 점토로 변하는 기능을 마인콘에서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었었는데요. 그 기능이 이번에 제대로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시간은 좀 오래 걸려서 제가 지금 시간 배속 명령어를 쓴 건데 확실하게 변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 굳이 중간 블럭이 dripstone일 필요는 없-, 아니 점전석일 필요는 없어요. 흙이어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케이, 시간을 좀 더 빠르게 하면 되죠. 그래서 해보진 못했는데 혹시 점토 점토 아니 진흙 진흙으로 하면 어 진흙이 안 변할 뿐 요거는 변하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이렇게 가지고 지난번에 제대로 보여드리지 못한 알레이가 스폰되는 곳이 이번에 오류가 수정이 되면서 제대로 볼 수가 있게 됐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약탈자 기지, 약탈자 기지에서 알레이가 갇혀있는 곳을 발견할 수가 있고요. B랑 똑같아요. 그리고 또 산림 대저척에 있는 알레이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감옥적인 구조에서만 알레이가 있는 게 비에서도 발견을 했었었는데 피씨 버전에도 그대로 들어가, 돌아왔고요. 지난번에 오류 때문에 정확하게 확인을 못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확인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십이 더블유 십사 에이 리뷰에 대해서 마치도록 할 건데요. 맹그로 늪이 추가되고 정말 내가 지금 기억이 헷갈릴 정도로 다 나온 것 같아요. 일 점 일구 업데이트가 다 나온 것 같거든? 반딧불 빼고. 근데 반딧불이 이야기가 좀 있어. 원래 개구리의 먹이로 반딧불이었는데 개구리가 반딧불을 먹으면 안 된다네? 그래가지고 그, 그래서 슬라임을 먹게 됐다 막 그런 얘기를 바까, 봐가지고 혹시 그렇게 되면 반딧불이가 안 나오나? 라고 좀 찾아봤는데 그런 얘기는 없어가지고 느낌엔 반딧불이 빼고 거의 다 나온 것 같아서 이대로 여러가지 뭐 워든에 대한 수정, 뭐 여러가지 대-, 수정 같은 걸 좀 거치게 되면 <laughs> 생각보다 정말 빠르게 일 점 일구가 정식적인 업데이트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